안녕하세요, 반갑습니다. 미뉴아입니다. 오늘은 유희왕 마스터 듀얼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. 오늘 해볼 거는 일단 이빌트윈 제가 생각하고 있고요. 초바한테 권하진 않던데 <laughs> 킹치만 사람이란 로망이 있어야 되는 법. 시크릿을 열 거라서 일단 이거 하나 먼저 만들겠습니다. 띠링. 전자의 환영. 전자의 환영이라는 secret pack이고요. 오늘 깔 거는 이 secret pack을 깔 거입니다. Let's go! 오, 드래곤 메이드. 아, 이쪽도 해보고 싶었는데. 오, 일단 라이브 트윈 라일라. 짠! 오! 아, 이게 맞나? <laughs> 이게 맞나? 얘 방금 만들었는데 왜 얘가 나오지? 만든 게 바로 나와버렸네. 오케이, 본격적으로 뽑기를 해봅시다. Let's go! 오, 뭔가 반짝이는 게 그래도 많아. UR은 하나 있는 것 같고. 오, 바이론 부빗게임. <laughs> 키스킬. 짜란. 아, 에바야. 아, 왜 반짝이는 게 없어? 한 개 한 개 띄엄띄엄 깔기. 그래도 이런 건 좋아. 이빌트윈 카드는 좋아. 다음! 오! 오! 아, 에바야. 에볼카이저는 뭐야? <laughs> 아니야. 첫 뽑기에 뭔가 잘 나올 거라는 기대를 버리는 게 맞지. 맞아, 맞아. 에이, 첫 뽑기부터 잘 나올 리는 없지. 이것도 하나 더 뭔가 열리네. Let's get it! 아, 있지. 마음에 안 드는데. 일단은 부비게임 참 잘 걸린다. 띵. 아우, 좋아. 아, 이거 좋아. 키스킬 좋아. 키스킬. 일단 하나. 높은 카드는 아직 제대로 구한 게 없는 것 같은데. 양 끝에 뭔가 있네. SR! 아, UR이네 이것도. 야, 이거 좋아. 이거 필요한 건데 딱 나왔네. 붉은 눈이 왜 나와 여기에? 이 뽑기가 아닌가? 맞는데? <laughs> 이상하다. 아닌가? 잘 뽑고 있는 건가? 아, 이거랑 이거를 뽑아야 되는구나, 나. 두 번째 가겠습니다. 기도를 하면서 완성할 수 있을 거예요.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.
왜 안 알려줘? 아, 빛의 온거. <laughs> 빛의 온거. 어디선가 많이 보던 덱인데, 이거. <laughs> 이지. 짜짜짜짜짜짜. 하나. 제발. 나는 카드를 믿는다. 나에게 오기를. 오케이. 이거는 필요했던 카드 같은데. 아닌가? 내가 잘못 착각하나? 근데 뭔가 시크릿은 열리는데. 오, 반짝이는 게 있어, 일단. 오! <laughs> 보! 아, 나. <laughs> 아이씨. 아. 저런 이펙트가 뜨면은 뭐 좋은 거 나오나? 샷! 좋은 거는 얼어 죽을. 아니, 시크릿은 많이 열린다. <laughs> 아니, 시크릿은 열리는데 이거 맞니? <laughs> 이번 뽑기는 망한 것 같은데. 오! 색깔이 달라졌어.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, 좋은 거. 응, 아니야. 짝! 오, 리알라. 이블 트윈이네요. 예. 예. <laughs> 아, 나씨. 아, 빛의 원군. 왠지 왜 이리 빡치지? <laughs> 아이씨. 열받게. 내가 원하는 건 아닌데. 와, UR 하나도 없는 거야? 너 따위가 무슨 가차를 하냐 이런 건가? 지금? 짠! 나 이거 잘못 잡았나? 방향을? 왜 얼티가 더 많이 보이는 것 같지? 이블 트윈보다? 핫! 아, 이빌트윈. 근데 저거 하나만 있으면 돼. 갈갈이 할 것만 나오는 거란가 나는? 진짜? 그래도 시크릿으로 뽑으면은 거기 관련된 카드 잘 나온다고 한 것 같은데. 아, 잘 나오고 있구나. 얼터가 잘 나오고 있구나. 아싸! 오케이. 이제 이거 하나만 더 모으면 됩니다. Secret passphrase. 예, 하나만 더 모으면 돼요. 저거는. 아닌가? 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건가, 나? 적당히 잘 나오고 있는 것 같기도 하고. 리알라는 왜 이래 잘 나오지, 이거? 갈갈이용인가? 쏭. 이야, 예술적이구만. 짝짝짝짝 짝. 새로운 팩. 이거 하나랑 지금 트러블상 2개, 그 다음에 리알라 하나, 그 다음에 키스킬 2개. 얘가 안 나왔구나. 거의 다 뽑았네요. 그럼 제가 할 거는 이거 하나랑 그 다음에 이거랑 이거, 그 다음에 키스킬 2개 더. <laughs> 뉴비는 뉴비답게 낭만을 찾아가는 겁니다. 뉴비가 뭔 초반부터 이제 대범한 덱을 쓰겠습니까? 낭만만 찾으면 되지.
제 낭만은 여기 있다고요. 미소녀들과 함께하는 스트리머 방송 얼마나 좋아. 이게 바로 낭만이라고. 나의 낭만은 여기에 있어. 아, 진짜. 아, 얼터. 미소녀를 할 거면 트릭스터로요? 다음에 만들 거예요 또. <laughs> 미소녀 덱은 다 만들어야죠. 미소녀는 참을 수 없잖아요. <laughs> 제가 지금 처음에 이빌 트윈 덱을 선택한 이유는요, 이제 컨셉이 마음에 들어서 한 거예요. 소악마들, 귀여움을 단련하기 위해서 소악마들이 스트리머도 한다라는 거잖아요. 그게 매력이죠. 찡, 아. 자. 아, 그래. 저 카드였나? 아니었던. 넌 뭐니? <laughs> 내가 원한 건 너가 아닌데. 오. 오? 가가가. 얘들 선 넘네. 좀, 제발, 부탁이야. 느낌이 안 좋은데? 쎄한데? 제가 오늘 준비한 보석이요, 지금 보자. 거의 2만 개 정도가 되거든요? 왠지 제가 가려고 했던 덱을 못 만들 것 같죠? 왜 이런 불길한 생각이 드는 걸까요? 아, 이 리할라가 아닌데? 키스킬이 필요한데? <laughs> 나는. <laughs> 나 왠지 2만 보석 쓰고도 이 덱 완성 못할 것 같아. <laughs> 아니, 야, 이 게임 뭐야 이거? <laughs> 망했어. 느낌이 안 좋아. 느낌이 쎄하다고 이거. <laughs> 근데 왜 저 리일라만 나오는 걸까요? 왜 얘만 나오죠? 이상한데? 오늘 게임 이상해. 짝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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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짝. 짜자자작! 짝! 아니요, 근데 저거? 이게 맞나? 아니, 얼터가 가이스트가 너무 잘 나오는데, 뭐 저거는 안 쓰면 갈아도 된다고 하지만 똑같은 게 많으면. 유토피아? 난 유토피아를 원하지 않아. 지박신, 씨. <laughs> 지박신 뭐야? 아, 나.
짜작 짝짝. 아, 그래. 키스킬 나와줘야지 이제. 왜 이렇게 좋은 것만 뜨냐고요? 다른 이유가 아니에요. 제가 원하지 않아서요. 지금 보시면 아시잖아요. 원하는 건 안 뜨고 있는데 원하지 않는 거는 잘 뜨고 있다. 역시 카드깡은 원하는 건 절대 뜨지 않아. 원하지 않는 것만 나와. 오! 일단 두 개 반짝이고. 이놈의 나 얼터 빡친다. <laughs> 얼터가이스트 빡친다 진짜. 새끼는 하나 필요했는데 마침 나오긴 했네요. 제발 키스킬 하나만 더 떠라. 하나만, 하나. 이것도 이거 필요해. 이게 필요했던가? 아, 릴라야 진짜 그만 좀 나와라. 키스킬 좀 불러라 진짜. 아, 그래 그래, 바로 이거지. 키스킬. 좋아. 운명의 마녀 마음에 드는데 이거 포춘레이디 아닌가? 예, 포춘레이디 마음에 든다. 자, 봅시다 이제. 이거 하나랑 하나씩 안 나왔네 아직. 이거 두 개 하나씩 안 나왔고. 이거 아까 나오지 않았나 해킹? 해킹 나왔던 것 같은데 왜? 저희 깃털 나오지 않았나요? 착각인가? 여기 있는데. 아, 이 두 개 남았네요. 딱 한 번만 더 뽑아봅시다. 안 나오면 그냥 두 개 만들게요. 자, 제가 이제 필요한 건 뭐다? 시크릿, 패스프레이즈, 그 다음에 하나가 뭐였지? 하나가 뭐였죠? <laughs> 뭐였더라? <laughs> 트러블상? 예, 트러블상이 필요하네요. 사람이 <laughs> 아니에요. 한 번 더 뽑을 거예요. 저는 저를 믿어요. 분명히 다 뽑고 갈 수 있을 거라고요. 제가 필요한 건 이불이라고요. 얼터 아닙니다. 짭! 이번엔 패가 망했는데 나오는 게 하나도 없는데 위치크래프트 저것도 만들어 보고 싶은데. 이히, 신난다. <laughs> 와, SR이 하나도 안 나오네 지금까지. 아, 짠! 짠! 아, 넌 뭐니? 너는 왜 갑자기 나오니? 자, 예, 많이 뽑은 것 같아요. 어? 다음에 확정으로 UR이 나온대요. 이럴 땐 뭐다? 무조건 뽑아야 된다. 오! 오! <laughs> 야, 기대된다.
희망 좋아하네. 희망은 개뿔. 오! 마개발. 얘는 참 그 듀얼 링크에서 참 많이 봤는데. 맞죠? <laughs> 가이드. 진짜 너만 계속 나오면 나 진짜 욕한다. 짭. 아, 슬슬 불안해진다. 이렇게 뽑았는데 결국 나는 여기서 못 구한다. 하나 정도는 놔주겠지 이제. 나라! 널 원한 건 아닌데. 초중무사. 짠! 짜라라란. 아니야, 아직 기회는 있어. 신에겐 마지막 두 발이 남았습니다. 신에겐 두 발이 남았습니다. <laughs> 그거 억까예요. 저는 누구보다 이불을 원하고 있는 사람입니다. 나왔잖아요, 봐요. 휴. <laughs> 근데 하나를 못 가긴 했네요. SR. 그냥 이거는 만들게요. 생성을 그냥 하겠습니다. 오케이. 이렇게 해서 일단 이블 트윈에서 뽑아야 될 건 다 뽑았어요. 짠. 다 받았는데도 아직도 남아있어. 그 다음에는 뭐 없으니까 마스터베이 갑시다.